들길에 서면. 장정혜. 구름 흘러가는 소리 들리는 들길, 국화향 서럽다. 오늘같이 푸르른 날엔 그리운 사람이 생각난다. 버버리 코트 깃을 세우고 저만치 앞서가는 사람.
이름 기억나네.
부르면 금세 달려올 것 같은 구절초 쑥부쟁이 흐드러진 길. 허허로운 마음 접은 줄 알았는데 지친 마음 안엔 아직도 꿈이 남아있음인가. 세상에 영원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만고의 진리를 못다 받아들이고 끝자락에 매달려 먼 하늘을 본다. 천년을 살아도 어차피 함께 가지 못하는 길. 초록이 단풍 들면 아스라이 꿈을 꾼다.